이번에, 케일 정글 해볼 겁니다. 이거 정경 케일이고, 아, 정경, 정경 케일이 아니구나. 라이엇 케일 맞나요? 라이엇 정경? 룬은, 기발 들었어요. 정글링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갱도 힘들고, 그래서, 어, 외상이랑, 이거, 마법의 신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러스트는, 요렇게. 뭐, 어이거이거 잠시만, 잠시만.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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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이렇게. 이렇게 멋있죠? 아니, 뭐뭐 뭐 하세요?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 일단은 그냥 하겠습니다. 저건 좀 아닌데. 먹기가 힘드 이거 소리가 되게 툭툭 소리 난다. 진짜 봉휘 두르는 소리. 일단은 랭께 랭게... 나 근데 말 버르세. 이거 영상 찍을 때 일단은이란 게 너무 좀 입에 붙은 거 같아. 그 어. 뭔말 하려고 했지? 기억이 안 난다. 아 먹었어. 정글은 힘든거 같깐잠킹도 문제가 근거리다 보니까 할수 있는게 없어 어 이거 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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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전멸 빼고 싶었는데 깨비... 아, 맞아. 이 문제가 갱을 가도 큐슬로우 한 다음에 이렇게 가까이 가야 돼요. <laughs> 아니면은 이거... 이 e. e 사거리 요, 요, 요 정도 늘어난 거... 요거 한대 때리고 끝... 그게 아닌 이상이야. 이제 완전히 붙어서 때려야 됩니다. 대이 아, 이다 요렇게. Q 평이 끝. 오이거요거 <laughs> 어, 요거. 큐 요거, 요거. 쓰고 평타 이 쓰고 끝. 하나, 하나 더 밀죠? 더 밀어 주세요, 제발. <laughs> 어. 와우 다행이다. 아 근데 진짜 이거 일단 이선 막겠습니다. 이가 패시브에 추가 평타들이 있으니까. 아 너무 근거리. 근거리 <laughs> 답답해. 니코 정글은 그나마. 괜찮았어요 갱킹같은거 내린다 the It 가장 베스트는 요렇게 여기 끌고와서 5스택 유지하는 거. 그래도 느립니다 <laughs> 근데 6렙 찍으면은 그 웨이브 배우면서 그래도 좀 정글은 돌만하거든요? 이게 제가 K를 리메이크 전 거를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자꾸 이한번 e 쓰면은 지속 시간으로 원거리 되는 거로 착각해 아닌데 딱 평타 한 대만 이른 체력, 데미지 줍니다 아, 이제 외상 들어갑니다. 단검, 단검, 단검. 아니다. 신발 사자. 아, 신발 맞다못 사지. 9분? 4분 남았네. 아니 근데 요즘 제가 정글을 좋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 좋아하는데 그 정글하는 게 특이한 게 아닌 게 요즘 라이엇이 신챔이던 리메이크든 무조건 정글을 돌수 있게 만들어 줘요. 진짜로. 요번 모르가 모르난 원래 본섭도 정글 잘 됩니다. 더잘 돌게 됐고 그다음에 사이러스 정글 되죠. 좋은 건 아니지만 그다음에 내가, 내가, 내가 본거 같아. 이코 정글 되죠? 또 누구지 그 다음에? 아트록스 리메이크된 거 정글 되고 이렐리아도 처음에는 정글링 아니지? 되게 바꿔줬죠 스택 차게 정글 할 때도 어, 저희는 이제 옛날 챔이잖아. <laughs> 저희, 저희는 제외하고 어 육레벨 아, 어, 어, 이제 드디어 모스택 뭐 쌓으면은. 원거리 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이 파동이 좀 범위딜로 바뀌어요. 약간 거드라 느낌. 새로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충격. 휴식을 모르는 스트리머가 있다. 아 무튼 게님 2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저 많이 휴식했어요 어제. 아니저 오늘이고요. 오늘. 밤새 친구랑 오토 체스 했습니다. <laughs> 잡을 수 있을까? 어, 잠시만, 자 잠시만, 적이왜 이렇게 많냐? 이속? 힐거 쓰는 거예요. 사이러스 더 떡당하겠는데 헤일러 오면. <laughs> 간접 버프인데 사이러스. 시오지 나옵니다 저 어지간해서 모든 챔피언 2년2년1년1년년 이년, 이 이년, 이이이 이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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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 무조건 했어요 애초에 케일은 본썩도 정글도안 좋아요 하시는 분이 있긴 한데 마이보다 거의 더한 r p g 빨리 11레벨 찍어야 돼 잃은 체력 비례 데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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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야. 좀 너무 많은데. 근데 진짜 케일보다 모르가나가 이른 체력 170%까지 데미지가 늘어나 가지고 지켜봐야 될 거는 오히려 모르가나 일지도. 아 근데 이거 외상 좋은데요. 오랜만에 드니까. <laughs> 외상 외상 좋은데? 외상으로 벌써 지금 200원 쓴거 아니야? 근데 외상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면 은 집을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안 하고 있네. 이제 정글 차이 들어가요. 피가 피갈, 피가 치나왔으면 그래도 역시나 아직까지 불안정한. The divine path shows no footsteps. The past is for sinners. The future is for the repentant. Oh. 안 돼! 안 돼! 아, 아, 이공사거리긴데나못 봤어 어요거빤 타워까지 이 e. 2 평, 평. 아이고 신피 없 진짜 저거. <laughs> 참고로 그 뭐냐 저거 사일러스또 너프 된 거예요 저거 지금 넘어왔습니다. 아 피비 서버 너프 받았어요 지금. 너프 먹은 게 근데 저거야. 일단 구인수 나왔고 다음 템은 뭐 무난하게 또 내셔 내셔 광전사 fire, 이제 11레벨 되면 좀 숨통 트이는게 원거리 돼 가지고 평타가 사거리 550짜리. Bends, <laughs> 그래도, 약해 보이 죠？왜냐? 오스텍 을쌓 아야 파 도가 이게 생기 니까. 그래서 16 레벨 까지 가야 돼요. 딜은 쎄다. 근데 너무 짧 아. 그러니까 원거리로 병, 변하는 레벨을 좀 낮춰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몰라. 너무 좋아. 머쓱. <laughs> 어 갑니다. 아나 진짜 궁쿨인 줄 알았어. 아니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와. 아 모르 가나 해야겠다. <laughs> <laughs> 주천아 <자강주천 싸움. 웃음> 근데 심하게 오버인데 지금. <웃음> <웃음> 무인수 스택 조금 쌓이니까 켈 패시브랑 좀 과하다 이거 <laughs> 과한 오버야 이거 야, 뭐 <laughs> 무조건 치속 써야 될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속이, 아니, 공속이. 근데 굳이 치속을 안 가도 공속 버프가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주문력템이나 탱을 가서 더좀 보완시켜 줄 수도 있겠죠? 약간 그런 의도로 패시브에 공속 넣고 그런 것 같은데. 너무 템트리가 똑같으니까, k 일 하는 사람들이. 공소 위주로. 뭐야? <laughs> 잠시만, 왜나공 두번 써? <laughs>

차라리 라바돈 가자. <laughs> 아니다. 중무. 음, 이거 이제 피해량이에요. 피해량만큼 피흡돼 가지고 상관없어. 요 라바돈이 제일 무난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주문력 자체가 지금 낮아서 200 오르네. 라바돈 갑시다. 근데 라바동갈 거였으면 내셔를 갔어야 되는데, 그니까 애매하니까 중무 갑시다. <laughs> 총검 가자고? 몰락 있는데? 중무 갑시다. 아니야. 중무 갑시다. 약간 카이사 처음 나왔을 때그 기분이에요. 템을 뭐가 해야 될지 모르겠어. m 코요 아니 니코렉해야 모르겠어요. 이것도 사실 제대로 된 판이 아니라서 와, 커들어. 지금, 달려갑니다. I'm, I'm going... 탑. <laughs> 달려갑니다. 10초, 10초, 10초. 예 <laughs> 왜 이렇게 펜타킬 하고도 찝찝하지? <laughs> 아 제가 어지간해서는 영상에 영상 제목에 무조건 펜타킬 적거든요 펜타킬 하면 근데 이거는 못 적겠어 <laughs> 못 적겠어요 이, 이 판은 아 물론 적을 거지만 <laughs> 적을 거지만 너무 너무 좀

배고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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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